안녕하세요, 컴즈입니다. 잘만에서 새롭게 나온 파워 GigaMax III 팔백오십 와트 Bronze ATX 삼 점 영을 살펴보겠습니다. 칠백오십 와트는 칠만 구천구백 원, 팔백오십 와트는 구만 오천 원으로 ATX 삼 점 영 파워 중에는 가성비 최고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전력 효율 인증은 팔십 플러스 브론즈를 받았고요. 이티에이 인증은 실버를 받았습니다. 팔십 플러스 인증보다 이티에이 인증이 좀 더 까다로운 걸로 알고 있는데 실버 등급을 받았고요. 무상 보증 기간은 칠 년입니다. 유체 베어링 방식의 에프디비 팬을 사용했고요. 벌집 구조의 통풍구 semi modular입니다. 실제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케이블 타이랑 나사 들어있고요. 전원 케이블 들었고요. semi modular이기 때문에 나머지 케이블은 지퍼백에 들어있네요. 그래픽카드 보조 전원 케이블은 데이지 체인으로 한 개, 싱글로 두 개 있고요. 십이 브이에이치 피더블유알 케이블 있고요. 용도에 맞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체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벌집 구조 통풍구로 되어 있고요. 유체 베어링 방식의 에프디비 팬 있고요. 마커 있고요. 이쪽에만 스티커 있고 이쪽에는 없네요. 무게감도 있습니다. semi modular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달려있는 케이블은 이십사 핀 메인 전원선이랑 씨피유 전원선 데이지 체인으로 있고요. SATA 케이블 하나, 두 개, 몰렉스 케이블 하나 기본으로 달려있고 그래픽카드 보조 전원만 입맛에 맞게 꽂게끔 되어 있네요. 나머지 선들은 거의 사용을 하니까 그래픽카드만 선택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솔직히 파워는 써보지 않고는 잘 몰라요. 켜가지고 고주파랑 팬 소음 확인해 보겠습니다. 씨피유와 지피유에 최대 부하를 줘서 전력을 가장 많이 소모하게 하는 오씨씨티 파워 테스트를 십 분 정도 돌리고 있는데요. 에프디비 팬이라서 그런지 팬 소음도 적고 고주파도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ATX 삼 점 영 브론즈급에서는 세계 최초로 사이버네틱스 인증을 받은 만큼 믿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RTX 사공칠공 슈퍼의 모든 라인업이 십이 브이에이치 피더블유알 커넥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ATX 삼 점 영 가성비 파워를 찾으신다면 잘만의 메가맥스 쓰리를 선택지에 넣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